얼마나 열심히 해가지고 갖고 와서 선생님한테 글씨 예쁘게 적었다고 칭찬 받을 생각이었지만 어쩔 수 없이. 진짜 어떻게
The science of sleep.
오늘 제목은 수면의 과학입니다.
과학.
아, 박보검이 선전하는 침대는
에이스 침대.
과학이다, 과학이다.
과학이다 라는 말이 떠오르네요. 너무 에이아이 같다, 그지?
에이아이예요?
아니, 여자 자는 거 봐봐. 암튼 교과서 시작할게요. 삼십사 쪽입니다. 얘들아, 책 번호 적으세요. 간다.
Vocabulary Zone. A. Write the correct words. Then listen and number.
Number one. Refresh. Number two. Tissue.
티슈?
Number three. Get rid of. Number four. Strengthen. Number five. Active. Number six. Immune system. Number seven. Reset. Number eight. Cycle.
A. Listen.
이번에는 답을 확인하고 뜻을 같이 적어보겠습니다. 가보세요, 얘들아. 일 번이 refresh 뭐 하다?
상쾌하다.
어, 상쾌하게 하다. 또는 뭐 기분 같은 것이 좋아질 때도 써. 생기를 되찾게 하다. 이번 단어는 티슈입니다. 우리말로 조직이란 뜻이야. 조직. 조직은 오늘 나오는 것처럼 어떨 때 쓰냐면 피부 조직, 근육 조직 이럴 때 쓰는 거야. 세 번째 단어 get rid of 수거입니다. 무엇 무엇을 없애다. 사 번 strength. 오, 힘이다, 그지? 이엔이 붙어서 품사가 동사야. 뭐 하게 하다?
건강하게 하다.
맞아. 강화시키다 라고 사전에 나오는데요. 강화시킨다는 것은 튼튼하게 하다. 맞아. 건강하게 하다야. 다섯 번째 단어 active 뭐 하는?
활, 활동하다.
활동적인. 여섯 번째 단어 immune system 숙어입니다. 면역 체계.
일곱 번째 단어 리셋. 다시 뭐 한다?
초기화.
어, 맞추는 거야. 다시 맞추다. 설정하다. 오늘 사이클은 이렇게 이렇게 계속 도는 거다. 그지?
순환.
순환. 단어 적으시고. 그렇죠? 기다리고 있잖아. 영영풀이 답도 같이 확인해 볼게요. 뭐라고 영어로 설명하나 볼게. 자, 첫 번째 단어가 strengthen이야. 아까 뭐 튼튼하게 하다라는 뜻이었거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볼까요? To make stronger. 어, 그대로 튼튼하게 만들다. 그 다음 tissue는 어떤 물질인데 material 어떤 거 피부나 근육같이 우리 몸을 make up 구성하다. 우리 몸을 이루고 있는 피부. 그래서 피부 조직, 근육 조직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 다음에 세 번째가 immune system입니다. 몸에 있는 어떤 체계를 말하는데 싸워, infection, 감염, disease, 질병과 맞서 싸우는 몸의 체계를 면역 체계. 그러니까 면역 체계가 좋으면 병이 잘 안 걸리는 거지. 그 다음에 사이클은요. 어떤 세트인데요. Again and again 반복해서 일어나. 어떻게? 똑같은 순서로. 오늘은 수면과 wake다, 그죠? 일어나는 거. 우리 자러 가지, 일어나지, 다시 밤에 자지, 아침에 일어나지, 계속 계속 도는 거. 이것을 사이클이라고 한다. 밑에 것도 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읽어보세요. 일 번 시작.
Staying activity helps your body and your mind.
맞아. 활동적으로 있는 게 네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해줘. 이 번 시작.
You can refresh yourself with a sports drink after exercise.
맞아. 네 자신을 상쾌하게 할 수 있대. 운동하고 난 다음에 스포츠 음료를 먹으면. 삼 번 시작.
Car cannot get rid of bad bad feeling
Spelling test.
보고 읽는 것도 힘들다, 그죠?
예.
어. 칼은 없앨 수가 없대. 그 나쁜 감정을 뭐 한 다음에 시험이 실패했거든. 시험 못 치고 나서 기분이 계속 안 좋아. 그 감정을 없애기 힘들었대. 사 번 시작.
Please
Reset the
Stopwatch when you are done with it.
음, 다 했으면 stopwatch 다시 재설정하세요. 자, 오늘의 문법 포인트가 아니라 품사 두 가지는 사이클입니다. 사이클은 명사로 쓰면 순환. 어, 계절의 순환이네, 그지? 봄, 여름, 가을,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속 돕니다. 그럼 동사는 뭐라고?
순환하다.
그래, 하다, 돌다 하면 됩니다. 예문 한번 볼까요? 일 번 읽어봐라, 시작.
The water cycle explains how water moves around on Earth.
맞아. 물의 순환을 설명해줘야 구름에서 비가 돼서 내리제 바다에 모여서 다시 올라가서 구름 돼서 계속, 그지? 지구에 도는 거. 이 번 읽어보자. I 시작.
I cycled through the songs until I found one I
음, 내가 마음에 드는 노래 찾을 때까지 나는 계속 순환해서 찾아봤다. 이때는 품사가 동사다. 노트 갑니다. 단어 뜻 맞출게요. Go to sleep.
잠에
잠에 들다.
잠들다. Wake up.
일어나다.
일어나다. Go through.
통과되다.
경험하다. 겪다. 오늘 표현이다. 사이클이 명사면 순환, 동사면 어, stage 단계, relax 어, 휴식을 취하다, breathing 호흡, 숨, respond 반응하다, rapid 빠른, heart rate 어, 심박수, speed up 속도를 높이다, active 활동적인, get rid of 음, 제거하다, 없애다, reset 어, 다시 맞추다, refreshed 상쾌한, tissue 조직, repair 수리하다, immune system 면역 체계, strength 강화시키다, weight 무게, 여기서는 몸무게일 거야.
순환하다. 단계. 휴식을 취하다. 숨. 대답하다. 빠른. 심박수. 활동적. 면하다. 다시 맞추다. 티슈. 면역 강화되다. 무게.
cause 유발하다, 동사, mood 기분, muscle 근육, infection 감염.
기분. 근육. 감염.
자, 오늘은 수면의 과학이라고 했는데 뭐 특별한 내용은 아니에요. 우리가 그냥 잠을 자는 것 같지만 잠을 자는 동안에 우리 몸에서는 많은 일이 일어나고 있어. 그래서 잠을 잘 자야 된다고 얘기하잖아. 어. 그래서 주중에 잠을 많이 못 자면 수면은 빚진 것처럼 그 잠을 사람이 자려고 하는 습성이 있어. 그래서 수면을 제대로 못하면 학습도 잘 안 걸리, 아, 잘 안 되고요. 그리고 치매나 알츠하이머 이런 병을 겪는 사람들의 가장 공통적인 그 증상 중에 하나가 불면증이야. 밤에 잠을 못 자는 거라. 그러니까 뇌가 이 기억을 필요한 거 없는 거는 버리고 필요한 건 저장하고 해야 되는데 그런 걸 잘 못해. 그래서 너희 일찍 자라고 얘기하지. 어른들이. 다 이유가 있는 것이다. 오늘은 수면의 과학에 대해서 볼게요.
Listen and read out loud.
간다.
Every night we fall asleep and then wake up the next morning.
시작. Every night we fall asleep.
Every night we fall asleep and then wake up the next morning.
매일 밤.
우리는 잠에 듭니다. 그리고 일어납니다. 다음 날 아침에.
맞아. Fall asleep은 이런 느낌이야. Fall 빠져드는 거거든. 이게 있다가 스륵 잠이 드는 거. 그렇네.
We go through the sleep-wake cycle.
시작. We go through the sleep-wake cycle.
우리는 겪는다. 수면 각성 사이클을.
맞아. 뭐 꼭 각성까지 안 해도 돼. 수면 일어나는 순환을 순환. 동사로는 순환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sleep wake라는 건 이런 거야. 밤에 내가 잠들었잖아. 아침이 되면 다시 일어나죠. 다시 잠들지. 다시 일어나지. 이렇게 계속 돈다는 말이야. 근데
We need to do this every night to stay healthy and happy.
시작. We need to do this every night to stay healthy and happy.
우리는 이것을 해야 한다. 매일 밤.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기 위해서.
위해서 맞아. Need to do this, this라는 것은 앞에서 말하는 이 수면, 잠을 자고 일어나는 주기를 매번 해야 돼. 건강하고 행복하려면.
The first part of the cycle is slow wave sleep.
시작. The first part of the cycle is slow wave
sleep.
수면의 첫 번째 부분은 느린 파도 수면이다.
음, 수면, 아, 이 사이클 순환의 첫 번째 단계는 부분은 느린 웨이브는 파장이거든. 이 파도 아니야, 파장. 이거 파장 있잖아요, 이렇게 막. 삐 하면서 오는 거잖아. 그지? 이런 거를 파장이라고 해. 아, 그러면 이 사람이 오늘 두 개로 나눌 건데, 첫 번째는 아주 느린 파장의 수면을 한대. 이 단계는.
In this stage, the body relaxes.
시작. In this stage, the body relaxes.
이 단계에서는 몸이 편안해진다.
맞아. 몸은 휴식을 취해 편안해져.
Breathing slows and the brain responds less to noises.
시작. Breathing slows and the brain responds less to noises.
호흡 천천히 그리고 뇌는 소리에 덜 반응한다.
음, 맞아. 이거 slow 동사다, 그자? 호흡은 느려진다. 그리고 뇌는 반응한다. 덜. 어디에? 소음에. 바깥에서 누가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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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나는 안 들려. 그러면
It, it becomes difficult to wake up.
시작. It becomes difficult to wake up.
어려워진다. 깨어나는 것이.
음, 일어나는 것은 아, 첫 번째 단계 알겠네, 그지? 몸이 노곤노곤해지고 밖에 뭐라는지도 안 들리고 이제 일어나는 건 힘들어요. 자, 두 번째 단계가
The second stage is R E M, rapid eye movement sleep.
시, 어, sleep 시작.
The
The second stage is R E M, Rapid Eye Movement Sleep.
In this stage,
두 번째 단계는 이 단 렘 수면.
응, 렘 수면이야. 뭐라고 돼 있어, 렘 수면이?
Rapid.
빠른 눈 움직임.
눈
혹시 누구 잘 때 눈을 본 적 있어요?
네? 아니요.
없어요? 그럼 오늘 엄마 옆에 붙어 자면서 보통
예?
엄마 진짜
있잖아. 이렇게 자면 이 자는 동안 꿈을 꾸면서 이게 꿈을 꾸는 단계거든. 이렇게 눈이 움직여. <laughs> 본 적 없어요? 봐봐. 눈이 진짜 움직이거든.
꿈꿈 아니에요?
어, 꿈꿈.
왜요?
아니, 눈, 눈 아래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 본 적 없어요? 보세요. 강아지도 잘 때.
맞아요.
<laughs> 이러면서 <laughs> 자거든. 렘 수면이라고 부릅니다. 이 단계에서는.
Body temperature rises and the heart rate speeds up.
시작. In this stage, body temperature rises heart rate speeds up.
and the
이 단계에서는 몸의 체온이 높아지고 심박수가 빨라진다.
맞아. 이 단계. 아까는 첫 번째 단계는 이제 막 늘어졌잖아. 그치? 누가 뭐래도 모르는 단계였는데 이 단계에서는 체온이 상승하고 심박수의 속도가 높아지고
The brain becomes active, and only then we experience dreaming.
시작. The brain becomes active and only then we experience dreaming.
뇌는 되다 활동적인, 그제야 우리는 경험한다 꿈을.
음, 뇌는 활동적이 된다. 이제 뇌가 엄청 활동적이 돼. 아, 그리고 나서야 우리는 꿈을 경험한다. 이때 우리는 누구야?
사람?
뭐 하는 사람?
잠. 잠자는 사람.
맞아. 잠자는 사람을 말해요. 아, 이 단계가 돼야지 우리는 꿈을 경험하구나.
In this stage, the brain gets rid of unimportant information.
시작. In this stage, the brain gets rid of unimportant information.
어. 이번 단계에서는 뇌는 가, 그거 없앤다. 불필요한 안내를.
맞아.
정보.
중요하지 않는 정보를 우리 몸, 어, 밤에 우리가 잠을 잘 때는 오늘 내가 배운 거, 새로 배운 거, 뭐뭐 한 거 뇌에서 이제 선별 작업을 하는 거야. 너무 신기하지 않나? 뇌과학자는 이걸 어떻게 알아냈을까 해서 이 단계에서 필요하지 않은 정보는 버리고요. 또
Important things happen while we sleep.
시작. Important things happen while we sleep.
중요한 것들은 일어난다. 우리가 잠을 잘 동안에.
맞아. 우리가 자는 동안에 신체에서 이런 모든 것들이 일어난대.
The body and mind are reset and refreshed.
시작. The body and mind are reset and refreshed.
몸과 마음은 다시 맞추고 상쾌해진다.
음, 몸과 마음은 다시 설정이 되고 상쾌해진다. 그러니까 기운을 다시 얻게 된다. 그러니까 절대로 잠을 안 자고 뭘 하려고 하면 안 돼. 최소한 어느 정도의 수면을 자야 된다. 그죠?
Our bodies grow tissue and repair muscles.
볼게요. 시작.
The immune
Our bodies grow tissue and repair muscles.
우리의 몸은 조직을 자라게 하고 근육을 쉬게 한다.
뭘 자라게?
조직.
아, 조직. 맞아. 우리의 신체는 조직을 자라게 하고 이 상처 입은 근육을 repair, 수리한대.
immune system is also strengthened.
시작. The immune system is also strengthened.
면역 체계도 또한 강화된다.
음, 면역 체계 역시 강화된다.
Without enough sleep, we can get sick and feel sad.
시작. Without enough sleep,
We can get sick and feel sad.
충분한 수면 없이는 우리는 아플 슬픔을 느낄 수 있다.
음, 충분한 수면 없이 우리는 get sick, 아프고 feel sad, 슬퍼질 수 있다. 우울증, 알지? 우울증의 기본적인 증상 중에 하나가 불면증이에요. 잠을 못 자는.
다, 다 잠에 관련되어 있네요.
맞아. 병에 걸리면 불면증입니다. 불면증. 잠 잘 자시죠?
예.
음, 백이 되면 그냥 바로 주무시죠? 건강한 겁니다. 또
It can also cause weight gain and other health problems.
시작. It can also cause weight gain and other health problems.
그것은 또한 초래할 수 있다. 체중 증가를 그리고 다른 건강
맞아. 잠 못 자면 몸무게도 늘어나고 다른 문제도 생겨요.
어머. 어?
잠을 잘 자야 돼.
아, 나 얘
살 빼고 싶으신가요? 충분히 주무셔야 됩니다.
잠을 잘 자도 찌는 것 같은데.
Thinking can become difficult.
시작. Thinking can become difficult. 십팔 번아.
십팔.
십팔 번 아니다. 네가 십팔 번이다.
우려마 십팔.
생각한 것 것은 어렵게 될 수 있다.
쓴. 맞아. 이제 생각하는 것도 힘들어. 잠 못 자면.
Try to sleep for eight hours every night.
시작.
Try
Try to sleep
for eight hours every night.
시도하다.
아니. 그 다음에 try to 부정사는 뭐? 맞아. 동사하려고 노력하다, 애쓰다. 그러니까 뭐 해래?
잠자기를 노력해라. 여덟 시간 동안 매일 밤.
음, 이거는 땡땡이를 시도하다다, 얘들아. Try는 to 부정사, 동명사 다 씁니다. 제발 to 부정사는 애쓰다 이 말이야. 너 잠자려고 애써? 야, 오늘 밤에 한 여덟 시간 자볼까? 이게 아니라 항상 여덟 시간 동안 매일 밤. 수면은 그냥 잠 뭐 좀 얼마 뭐 자는 게 뭔가라고 하지만 뇌나 신체에 엄청난 영향을 준다. 책으로 가보겠습니다. 답 맞춰볼게요.
뭐야? 아, 맞네.
맞고.
얘들아, 삼십칠 쪽이다. 수면에 영향을 주지 않는 것은
A.
어, bad breath는 뭐야?
나쁜 호흡.
이거 뭐라고 하게?
불 그거 뭐였지? 그거 뭐였지? 그
불규칙한 호흡.
그 구취?
아, 이거 배웠는데.
아.
구치요? 네?
어? 입냄새요?
어.
Bad breath.
그 다음에 얼마나 우리가 자야 된대요?
에잇
여덟 시간.
여덟 시간.
그 다음 렘 수면이 stand for는 의미하다는 뜻이다. 렘 수면은 뭐의 첫 글자를 딴 거다?
Rapid
Rapid eye.
Rapid
맞아. 우리가 꿈꿀 때는 눈알이 눈이 막 빠르게 움직인대. 그 다음에 아, 밑에 우리 오늘 문법 패턴이 문법이 아니고 표현이 go through는 경험하다, 겪다, 통과하다 아니다 얘들아. 그 다음에 충분한 뭐뭐 없이거든. 두 번째 문장 갈게요. 플랜트 시작.
Plants go through
Stages
음, 식물은 겪는다. 성장의 다른 단계를. 그 다음 without enough 할까? It's hard
To study without enough time.
충분한 시간이 없이 공부하는 거 힘들어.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떤 예문을 적었는지 볼게요. 일 번 같이 읽어보자. 시작.
We go through changes as we get older.
어, 무슨 말이야?
As
뭐뭐
함으로써, 함에 때문에,
함에 따라서.
우리는 변화를 겪는다. 뭐함에 따라?
늙음에 따라서.
맞아. 나이가 들수록 변화를 겪는다. 두 번째 볼까? People
Should not drive without enough sleep.
맞아. 사람 운전하면 안 돼. 우리 졸음 쉼터 이런 거 있지? 위험 굉장해요. 좀. 그 다음에 넘겨서 답을 가봅시다. 어디가 답이고? 어, 일 번 오늘 글의 주제는
C.
C. 우리가 잠을 잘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렘 수면 동안에 일어나는 일은 렘 수면 동안에 우리는 꿈을 꿉니다.
꿈을
삼 번 틀린 내용은 우리는 쉽게 일어날 수 있다. 아니, slow wave, 낮은 파장, 느린 파장 수면에서는 밖에 뭐라고 말하는 거 안 들려. 일어나기 힘들다고 했어. 사 번 왜 렘 수면이라고 부르는 거야?
B.
맞아. Rapid Eye Movement를 이름을 땄기 때문에 실제로 안구가 움직인대요. 지문에 따르면 만약 우리가 충분히 잠 못 자면 무슨 일이 일어나?
많은
맞아. 생각 못해. 제대로 생각할 수가 없다. 왠지 많이 틀리고 있는 것 같다. 육 번에 우리가는 우리가 뭐 하는 사람들이었어?
Sleeping people.
맞아. 잠자는 사람들이야. Repair가 수리하다인데 실제로 우리 몸에서 수리한다는 거 어, 강화, 튼튼하게 만든다는 뜻이다.
Strength.
그러면 우리가 자는 그 수면의 시간과 우리의 감정은 어떤 영향이 있는 걸까?
B.
수면이 필요해. 감정의 밸런스를, 맞아, 이루기 위해서. 그러니까 우울증에 걸리면 잠 못 잔다고 슬프다고 잘 자야 돼. 그러니까 성질 뽀록뽀록 내고 기분 안 좋은 애한테 어젯밤 잠 못 잤니? 이렇게 안 물어봐.
다 성질 내지 않을까요?
거기서 나는 잘 잤다.
어떤 신체 체계가 강화되니? 수면에 의해서 수면은 강화시킨다. 우리의 무슨 체계를?
Immune.
맞아. 면역 체계.
마지막 정리합니다. 자, slow wave 단계에서는 몸이 편안해지고요. 호흡이 느려지고요. 뇌는 소음에 덜 반응합니다. 요거 순서는 사실 의미는 없어. 요 단계다. 우리는 사실 요 상태에서 누가 깨워도 일어나기 힘들어요. 자, 렘 수면은 신체 온도가 상승하고 심박수가 늘어나고 뇌가 점점 활동을 하게 돼. 이 단계에서 우리는 뭐 한다? 꿈을 꾸게 된다.
잠잔다.
꿈을 꾸고 필요 없는 정보는 갖다 버리고 중요한 정보는 저장하고. 그래서 공부 잘하려면 잠도 잘 자야 돼.
아, 잠을 못 자서 공부 못하는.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고.
아니, 공부를 안 해서 못하는 거겠지.
비티에스 전날에 일찍 자야 돼.
선생님, 펜 안 돼요.
비티에스 당일날 공부하면 더 잘 된다는데.
오케이. 마지막 거 보겠습니다. 제목이 What Noise라고 했네.
What
내용 한번 볼게요. 들어가, 아, 읽어보자. 시작. Have you
Heard of white
Have you heard of white noise?
자, 백색 소음이라고 합니다. 들어봤나요?
어, 예.
아니요.
맞아. 백색 소음이라고 들어봤어? It means 시작.
It means gentle background sound.
gentle background
맞아. 아주 부드럽게 들리는 소리를 말해. They could be 시작.
They could
Be rain, ocean waves, or birds chirping in a forest.
Chirping. 어, 맞아. 어떤 게 백색 소음이냐면 빗소리, 파도 소리, 그리고 새가 지저귀는 소리 이런 거.
지저귀.
기저귀.
그래서 some people 시작.
Some people
prefer sleeping while listening to 어떤 사람들은 이런 백색 소음을 들으면서 자는 걸 선호하다, 더 좋아하기도 한대.
White noise.
There are 시작.
There
There are even special machines that play white noise
Even to help people sleep.
어, 이런 특별한 기계들도 있나 봐요. 우리는 앱도 있습니다. 그래서 how do you sleep?
How do you sleep best?
너는 어떻게 하면 잠을 잘 자니? 그다음 Do you like listening to white noise? 그치, 백색 소음 듣는 게 더 좋아? 아니면 Do you need to be in a quiet place to fall asleep? 그냥 잠자는 조용한 곳이 좋아. 그러니까 난 소음 일도 안 들리는 게 좋아. 아니면 백색 소음 들리는 게 좋아. 이렇게 물어봤네요. 자, 그러면 밑에 문제 보겠습니다. 이 사람은 소음과 백색 소음을 구분해놨지. 소음에 해당하는 게 뭐야?
Car horns.
맞아. 자동차 빵빵거리는 소리, 경적 소리, 공사장 소리, 어, 오토바이 소리. 근데 백색 소음은 새가 새 소리나 음악이나 파도 소리 이런 거는 백색 소음이라고 할 수 있다. C는요, 자신이 좋아하는 대로 적으시면 돼요. 나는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 게 제일 좋아.
어, 어, 어떻게 자는데?
음.
사람이 붐비면.
Crowd.